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라운드를 하면 가벼운 내기를 좀 많이 하시는데요. 자, 가벼운 내기입니다. 절대 큰 내기는 아닙니다. 액수가 커지면 그건 도박이니까요. 물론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아예 내기 자체를 싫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오늘은 내기라고 하지 않고 게임이라고 하겠습니다. 게임을 할지 안 할지는 동반자들의 성향과 그리고 그날 라운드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뭐 밥삭이라도 아주 작은 거라도 좀 뭔가가 걸리면 더 집중력 있게 더 재미있게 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골프 게임은 종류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타당 스트로크 게임이죠. 서로 핸디를 좀 주고받기도 하고요. 아주 적은 액수부터 좀 큰 액수를 하는 분들도 계시겠고요. 뭐 천 원, 이천 원짜리를 해도 어떤 한 사람이 집중적으로 못 치면 이것도 이렇게 판이 좀 커지기는 합니다. 홀당 걸려있는 돈을 가져가는 흔히 빼먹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스킨스 게임이 있습니다. 스킨스는 프로 선수들의 이벤트 경기에서도 많이 이제 채택을 하는 그런 게임의 방식인데요. 예전에 한때는요, 구십 년대, 이천 년대는 스킨스가 엄청나게 유행을 했습니다. 스킨스 게임이. 그래서 선수들이 아주 더운 지역에서 반바지 같은 걸 입고 막 스킨스 몇 개를 먹었네 말았네 이런 중계도 굉장히 많이 봤었죠. 고진영, 박성현 선수가 작년에 스카이 칠십이 오션 코스에서 그 스킨스를 했었는데요. 오천만 원짜리 스킨스를 했었는데 승패는 이제 승부는 무승부로 끝났지만 그 경기를 저는 굉장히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리고 피지에이의 그런 스킨스는요, 스킨스 대회를 많이 할 때는 지금도 여전히 미국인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프레드 커플스가 King of Skins였습니다. 거의 막 쓸어 갔습니다. 그래서 쌓이고 쌓인 거를 뭐 사십 몇만 불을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그냥 이제 쓱 하고 드신 적도 있는데요. 미국이나 유럽의 주말 골퍼들은 낫소 게임이라는 게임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네 명이 십 불씩을 내서 전반 일 등, 후반 일 등, 전후반 토탈 일 등에게 그 상금을 나눠서 십 불 혹은 이십 불을 주는 건데요. 타수가 비슷한 사람끼리 요 낫소 게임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만큼 제 경험에 의하면 골프 게임이 많은 나라가 있을까요? 저도 참 많은 게임을 했습니다. 지금은 기억도 안 나는 게임들을 했습니다. 라스베가스, 좌탄, 우탄 같은 팀전에서부터 스킨에 조폭이 가미되기도 하고요. 전직 대통령들의 이름이 소환되기도 합니다.
매번 가위바위보를 해서 개인전도 했다가 팀전, 후세인도 하는 게임도 여러분 많이 하시죠. 막 두 개가 믹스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게임은요. 카트엔 뽑기통이 없는 카트는 이제 아마 없을 것입니다. 벙커, 오비, 카트, 심지어 나무 같은 단어가 적혀 있는 카지노 칩 같은 칩을 게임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호주머니에 그 벌이인 거죠. 그 벌이 많이 쌓이면 나중에 이제 다시 토해내는, 저도 선물 받은 그 칩이 있습니다. 제가 했던 게임 중에 좀 특이했던 게임 하나가 있는데요. 이 게임은 국내 모 그룹에서, 재벌 모 그룹에서 많이 한다는 게임입니다. 팀전입니다. 자, A팀, B팀이 있고요. 파사 홀에서 A팀이 파파를 하면 파가 사잖아요. 그래서 사십사가 됩니다. 둘을 합치면요. 그러니까 나란히 붙이는 거죠. B팀이 보기 보기를 하면 오, 오니까 오십오가 됩니다. 그러면 오십오 큰 수에서 사십사를 뺍니다. 그럼 십일이 되죠. 이 둘의 차이가 십 미만이면 만 원, 십에서 십구까지는 이만 원, 그 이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트리플 뭐 양파 이렇게 하면 정말 그 숫자가 커집니다. 그리고 버디를 하면 상대편의 스코어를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파 더블을 하면 사십육이잖아요. 그 숫자를 뒤집으면 상대편이 버디를 해서 그게 뒤집히면 육십사가 되니까 격차가 확 커져서 액수도 커지는 것이죠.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복잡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땐 아우, 뭐가 이렇게 복잡해야 그냥 하던 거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해보니까 이제 바로 알겠더라고요. 자, 어떤 게임도 어떤 핸디를 줘도 사실 골프 게임은 고수가 유리합니다. 후핸디로 한다고 해도요, 이제 배판이 있기 때문에 결국엔 고수가 좀 유리한 게임이 되는 거죠. 게다가 가끔 본인의 핸디캡을 속이거나 그런 의도는 아닌데 지나치게 본인의 핸디캡에 겸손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동호회에서 처음 본 친구인데 보기 플레이라고 해서 이제 나머지 세 명이 핸디를 줬습니다. 뭐 몇 개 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 구십 개 친다고 해가지고요. 세 개 오바 칠십오 개를 쳤습니다. 핸디를 열 개 이상 받아놓고 타수로 공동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서 어, 이 정도면 오늘 라베겠네 라고 했더니 저 라베는 이 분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laughs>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자, 처음 보는 사람이 실력을 모르는데 이렇게 막 핸디를 놓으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끼리나 아니면 비교적 핸디캡을 속일 수 없는 게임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Honest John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honest는, 여기서 honest는 정직한입니다. 존은요, 그 흔하디 흔한 서양 이름 존입니다. 존.
우리로 치면 정직한 철수, 뭐 정직한 민수, 뭐 이런 느낌이겠죠. 실제로 미국에서 하는 게임입니다. Honest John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몇 불짜리, 십 불짜리, 이십 불짜리 Honest John 하자라고 말을 하고요. 내가 오늘 칠 것 같은 그 숫자, 그 예상, 나는 오늘 몇 개 칠 것 같아를 적어서 냅니다. 뭐 비밀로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말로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 게임을 하신 분들이 꽤 되실 텐데요. 미리 그렇게 냅니다. 예를 들면 뭐 팔십오 개 이렇게요. 그리고 미리 낸 점수와 실제 스코어가 가장 가까운 사람, 뭐 일치되면 일 등이겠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네 명이 낸 그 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일부러 적게 쓰거나 아니면 일부러 많이 쓸, 써서 조절하면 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게 그렇게 생각만큼 잘 안 됩니다. 이 Honest John이 자선 골프 같은 데에 적용이 되면요. 그래서 그 기금을 높이기 위해서 만약에 그 타수, 본인이 적어낸 타수보다 많이 치면 타당 일 불, 뭐 몇 불 이렇게 벌금을 내기도 합니다. 제가 가끔 치는 동반자들이 있는데요. 이 동반자들끼리 Honest John 룰을 합니다. 그러면 네 명이 본인의 핸디를 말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말로 합니다. 다 듣게요. 뭐 칠십팔, 뭐 몇, 몇, 몇 이렇게요. 그리고 핸디에 맞춰 핸디를 나눠주고요. 게임이 끝나면 그 스트로크 플레이는 계속 하는 거죠. 타당 내기는 계속 하고요. 그리고 나서 게임이 끝나면 처음에 말한 핸디보다 잘 치면 한타 마이너스 될 때마다 타당 액수 곱하기 삼만큼의 벌금을 내고요. 여기서 타당은 배판 기준입니다. 만약에 더 못 쳤으면 타당 액수만큼 한타의 벌금을 냅니다. 타당 천 원, 이천 원짜리를 쳤다고 가정을 하면요. 시작 전에 팔십 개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팔십이 개를 쳤습니다. 그러면 두 타 더 친 거잖아요. 그럼 두 타 이 곱하기 이천 원 해서 사천 원 벌금을 내는 것이고요. 내가 못 쳤으니까요. 만약에 내가 잘 쳤습니다. 두 타만큼. 칠십팔 개를 쳤다면 두 타 곱하기 이천 원 곱하기 삼, 그렇게 해서 만 이천 원을 벌금으로 내는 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이렇게 말로 하니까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요. 한번 딱 해보시면, 실제 해보면 금방 알게 됩니다. 제가 절대 게임을 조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게임도 있다. 참고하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Honest John, 정직한 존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